현국티비 현국티비 신현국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오늘은 강화문 앞에 왔습니다. 이곳 보이는 강화문입니다. 이 강화문은 서울 종로에 있는 강화문이 아니고 문경새재 드라마 세트장에 있는 강화문입니다. 2007년으로 기억합니다. 이곳 문경새재 입구에 왕건 촬영장이 있었습니다. 이곳 촬영장에 대왕세종 세트장을 건설했습니다. 총 사업비가 60억에 도비 20억, 시비 40억으로 건설되었습니다. 그 이후 드라마 대왕세종, 또 장영실, 그리고 조선시대에 크고 작은 드라마가 이곳 문경새재 세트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얼마 전 전 세계적인 관심을 가졌던 넷플릭스 킹덤도 바로 이곳에서 촬영됐습니다. 문경새재는 자연경관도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드라마 촬영장으로서 국내외에서 각광을 받고 있고, 지난 6월 달에 문경시와 KBS 간의 드라마 태종 이방원에 대한 드라마 MOU가 체결됐고, 아마 조만간 촬영에 착수해서 금년 11월부터 방영이 시작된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저는 시장하면서 문경시에 나아갈 방향 중에 큰 그림 중에 하나가 영상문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문경새재 드라마 세트장과 가은에 있는 삼국시대 드라마 촬영장, 그래서 이러한 것들과 함께 문경 시내 전역을 드라마, 영화, 뮤직비디오 모든 영상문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메카로 만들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시장할 당시 헐리우드를 방문했습니다. 헐리우드를 보고, 아, 이제 앞으로의 뭐랄까 문경의 먹거리, 문경에 먹고 살 방향 중에 하나가 드라마 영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관한 한 모든 분들을 모셨습니다. 이수만, 강재규, 김종학, 이렇게 해서 모든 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영상문화에 대한 종합계획을 마련했고, 그 당시 문경 세제지구, 한해지구, 가은지구 이렇게 3개 지구 구상사업이 이루어졌고, 그러한 것이 이 조감도도 나오고 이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큰 그림을 그리고 대한민국의 헐리우드가 아니라 동양의 헐리우드를 만들겠다는 큰 문경시의 그림이 그려졌죠. 그러나 그 당시 여러 가지 사정이 여의치 못해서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제 문경은 인구 감소가 제일 문제입니다. 산업단지 조성과 대학 유치가 중요한 과제이겠지만은 산업단지 조성과 대학 유치와 함께 문경이 지향해야 할 방향이 저는 영상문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문화에 관한 한 문경이 대한민국의 헐리우드, 동양의 헐리우드를 된다는 목표하에 앞으로 지속적으로 연구도 하고 또 관계 전문가를 모시고 검토를 해서 이러한 원대한 계획이 꼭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이러한 영상문화에 대한 컨텐츠가 다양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번 미스터 트롯, 미스 트롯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이제 문화가 먹고 사는 길이다. 문화가 세상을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도 늦었지만은 SM 또 다른 어떤 드라마 기획사, 영상문화 모든 분들을 모셔서 문경의 새로운 앞으로의 방향을 마련하는 것이 문경이 나갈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세제 드라마 세트장 앞에서 문경의 영상문화 복합도시 건설에 대한 얘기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